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패션과 삶의 후리입니다. 최근에 영상을 안 올렸던 이유가 요즘에 슈프림 드랍하는 것들이 약간 밋밋하기도 하고 반응을 이끌어내기에는 부족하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저와 강자의 판단 하에 영상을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딱 운이 좋게도 카시나에서 New Dreams라는 팝업을 하는데 거기에서 바로 이 제품 조던 쓰리 서울 이 점 영이 당첨이 돼서 제가 수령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제품 리뷰를 보기 전에 간단하게 현장 느낌이 어땠는지 보시죠.
아, 예.
이건 어디, 어디다 붙이는 거죠?
보시면은 신발을 담아준 가방도 약간 조금 특별해요. 약간 종이 재질의 가방인 건데 앞에는 조던 점프맨이 있고 여기에 놀이개가 있습니다. 태극무늬를 상징하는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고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조던의 점프맨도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방에 달려있는 놀이개 수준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퀄리티이기 때문에 약간 키링으로 활용하거나 가방에 매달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점프맨이 있으면은 짜란! 서울 모델이기 때문에 태극기가 있어요. 에어조던 쓰리를 상징하는 게 코끼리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그 코끼리 패턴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이것도 엄청 예뻐서 쓰기에는 그렇게 튼튼하진 않지만 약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신발을 한번 꺼내볼게요.
이 패키지가 조금 특별한 게 뭐냐면은 이게 카시나 뉴드림스 팝업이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종이에 감싸져 있는 것처럼 있더라고요.
선물처럼.
그니까 저도 그냥 신발 박스만 담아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약간 좀 디테일하고 약간 백의 민족이라고 해서 약간 흰색으로 한 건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뜯어볼게요.
오,
오,
나도 선물 뜯는 것 같다.
그니까 와,
아, 패키지도 예쁘다.
보시면은 점프맨 로고가 있고 하늘과 구름이 딱 있습니다. 크, 진짜 패키징도 괜찮다.
아, 그래서 그 전시에 하늘 이렇게 이미지 있고 신발이 매달려 있는 그게 있었나 보다.
아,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는 점프맨이 있지만 뭐야, 나 안에 뭐 있는 거 봤어.
오? 어, 뭐야?
대박이다. 원래 이거를 말하려 했던 건 아닌데 보시면은 이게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조던 쓰리의 특징이 코끼리 패턴인데 보시면은 박스 뚜껑 이외에도 본체 부분에는 코끼리 패턴이 또 있어요. 진짜 패키징도 엄청 괜찮고 미쳤습니다, 이 제품은. 그러면은 이거를 살짝 열었을 때 약간 특별한 패키징이 있었는데 어떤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진짜 나만 한번 봐볼게.
어, 뭐야?
헉?
약간 색동저고리처럼 이렇게 있던데?
아, 근데 엄청 예쁘다.
어, 속지가 뭐야?
보시면은 속지가 엄청 예쁘고 이게 리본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와, 선물처럼 딱 되어 있네.
그치? 보시면은 정의 이렇게 쓰여져 있고 끈기와 집념, 그리고 점프맨 로고, 그리고 이 리본이 있는데 열면은 뭐가 있나? 그건 아닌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선물 같아요.
어, 대박이다. 아, 이런 정성스럽게 패키지 되어 있는 신발 처음인 것 같아.
나도. 아니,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구나, 나이키도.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패키징이 되어 있는데, 와, 불필요한 종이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짜란, 이렇습니다. 이번에 나온 조던 쓰리 서울 이 점 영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에 나왔던 일 점 영의 디자인을 계승을 하는데 디테일들이 은근히 많이 다릅니다. 일 점 영에서 디자인을 계승한 거의 대표적인 거로는 왼쪽 신발 혀탭에 태극기가 있는 게 자수로 엄청 디테일이고, 그러니까 서울이라는 거에 맞게 혀탭에 우리나라의 국기가 있습니다. 약간 티엠아이로 전달드리자고 하면은 처음에 이게 일 점 영이 나올 때 팅커 햇필드가 이 태극기를 밑창에다가 클리어 솔로 박으려고 했대요. 근데 거기에 참여했던 한국인 나이키 디자이너분이 태극기를, 우리나라의 태극기를 신발에 밑창에 넣어서 밟게 할 수 없다 라고 해서 지금의 혀탭으로 위치가 정해진 겁니다. 안에 보이는 글씨는 꿈 이렇게 쓰여져 있고, 반대쪽엔 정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midsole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어가지고 노란색이 있는데 일 점 영이랑 디자인의 차이점도 이거고, 에어조던 쓰리를 상징하는 toe box랑 뒤축에 있는 것도 hairy 스웨이드여가지고 약간 재질의 느낌이 다르고 코끼리 패턴이 희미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디자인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발 목 쪽에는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의 태극기의 태극 문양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이게 예전에는 패딩 재질이 아니었거든요. 패딩 재질처럼 디테일도 바뀌고 안에도 벨벳 디테일이어가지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약간 디자인이 비슷하긴 한데 디테일적인 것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약간 일 점 영, 이 점 영 이름에 맞게 포인트가 있는데 일 점 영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신발은 제게 아니기는 하지만 강자가 가지고 있는 에어조던 쓰리 일 점 영입니다. 보시면은
신던 거라 밑창이 좀 더럽긴 한데
그치. 그래도 보면은 여기도 태극기가 똑같이 있고, 어 근데 여긴 오른쪽에도 태극, 여긴 오른쪽이 태극기네. 왼쪽이 점프맨이고.
그것도 다르네.
어, 일 점 영은 오른쪽이 태극기고 이 점 영은 왼쪽이 태극기입니다.
아.
근데 여긴 안쪽에 오른쪽에 화합과 전쟁이 쓰여져 있고 왼쪽에는 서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서울.
이것도 보면은 안쪽에는 벨벳이 아니에요. 그리고 파랑색은 일반 가죽인데 이 점 영은 벨벳에다가 약간 패딩 재질의 느낌으로 해가지고 빨간색과 파랑색의 디테일을 줬습니다.
아, 오지는 뭔가 전체적으로 약간 색감이 쨍한 느낌이라면 좀 이 점 영은 빈티지한 느낌이 있다.
그치? 밑창에 보시면은 일 점 영은 그냥 밋밋한 흰색이거든요. 근데 이 점 영은 디테일을 더 많이 신경 썼습니다. 빨강색과 파랑색으로 해가지고 밑창도 진짜 예쁘고, 이거를 보는데 아 진짜 당첨되길 잘했다. 그런데 이게 발매가가 이십칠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resell가가 약 한 이 치킨 정도 붙었기 때문에 이게 글로벌 릴리즈가 오월 십칠일이어서 글로벌 릴리즈를 하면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신발을 구매하려고 하신다 라고 하면은 지금은 시기가 좋지 않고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글로벌 릴리즈 하고 해외 매물이 국내에 들어왔을 때 그 정도쯤 되면은 가격이 안정화돼서 한 일 치킨 정도에 삼십만 원 언더에 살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일 점 영과 이 점 영의 디자인이 디테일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신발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영과 이 점 영. 일 점 영과 이 점 영의 차이는 앞에 봤을 때도 코끼리 패턴이 이거는 hairy 스웨이드고 이거는 그냥 스웨이드여가지고 디테일 자체도 다르고, 레이스 홀도 크림색과 검정색 다르죠.
아, 진짜 다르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 그리고 이게 태극기가 조금 더 큰 것 같아.
음.
보시면은 이거는 혀, 혀가 조금 작아가지고 태극기가 작은데 이건 혀가 두꺼워가지고 태극기가 큽니다. 옆에 쉐입을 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점 영이 앞코가 조금 더 얄쌍한 것 같아요. 발등이 낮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레이스 홀은 검정색과 크림색인데 또 여기는 파랑색으로 아래쪽에 펀치 홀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검정색.
어, 약간 미세한 디테일들이 확실히 이 점 영이 더 있긴 하네.
어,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레이스 홀도 이거는 그냥 검정색으로 평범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신발의 디테일, 이거는 신발의 colorway에 맞게 빈티지한 색상입니다. 그리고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동일하게 나이키 에어가 적혀져 있지만 이게 파랑색과 빨강색 발목에 있는 부분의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히 보는 디테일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게 일 점 영이 발매된 지도 오래되기도 했지만 발매 당시에 한국에만 발매를 했기 때문에 성인 남자 사이즈 기준으로 보면은 가격이 지금도 많이 비싸요. 지금 조던 자체가 인기가 시들해서 resell가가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도 매물 자체가 적고 찾는 사람들만 찾는 매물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데, 저처럼 가격이 비싸서 못 샀다가 이번에 이 점 영이 다시 출시되면서 약간 일 점 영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릴리즈가 됐을 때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며 좋은 가격에 업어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착샷 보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